뭔가 구름에 떠 있는 것 같은 산. 자, 워치 스타트 했습니다. 여덟 시 십구 분.
좋다 씨발. Let's go.
<laughs> 이게 지금 나무가 뿌리채 뽑혀가지고 길을 막아놨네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넘어가야 되겠네요. 와. 와, 이게 화면에는 진짜 잘 안 나옵니다. 와, 근데 너무 이뻐요. 우와, 나 저는 아, 설경은 사실 기대도 안 하고 왔거든요. 우와. 오, 우와. 오늘이 약간 날이에요. 계속 영상권이었거든요, 날씨가. 그래 비 오더니 갑자기 또 영하 오 도, 여기 홍천 오니까 영하 칠 도 정도 되더라고요. 저는 겨울이 거의 다 갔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가 봅니다. 자, 한참 걸어오다 보니까 어, 저는 아까 거기 입구에서 영 점 팔육 킬로미터로 온 거고 팔백육십 미터죠. 그리고 남은 정상은 일 점 육육 킬로미터입니다. 아, 아이젠을 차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머리, 임도가 끝나는 들머리에서 전부 다 정비를 마치고 아이젠 차고 너무 더워서 패딩도 벗고 올라갑니다. 아, 여기 경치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와, 경사가 와, 높네요.
몇 킬로 남았는지 안 나오네요. <laughs> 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와, 아, 아, 와, 초반에 경사도가 엄청납니다. 와, 와, 장난 아니에요. 경사도로만 따지면 설악산 오색 저리 가랍니다. 아, 야, 진짜 장난 아니, 경사도 장난 아니다 진짜. 와, 경사 진짜 장난 아니에요. 저는 운무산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한강 기맥 원너미재라고 써 있습니다. 호호. 이제 일 킬로미터 나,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나 봐요. 아, 지금 제가 경사가 가파른 길을 올라왔고, 지금 여기는 거의 능선길입니다. 지금 능선길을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저 앞에 보이시는 산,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것이 어마무지하게 경사가 높네요 진짜. 와, 그래도 우리는 발 앞에만 보고 가면 되죠. 발 앞에만 보고 가면 됩니다. 우와, 거미가, 거미가 눈밭에서 살아있습니다. 우와. 급경사 구간에 다다릅니다. 운무산 삼백팔십 미터 남았는데 여기 보면 뭐가 있어요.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보여드렸던 전망은 중간쯤이에요. 아까 삼백칠십 미터, 삼백이십 미터 정도 남았던, 남은 지점에서 보면, 어, 오른쪽으로 조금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있습니다. 근데 매우 위험하니 조심하시기 바라고, 구름과 안개가 많다 그러더니 아, 전망이 확 트이지는 않았네요. 그래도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경사가 가파라서 아, 거리가 잘 줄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이게 경사라니. 와, 클라이밍입니다. 와, 여기, 와, 잠깐만. 보이시죠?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굉장히 협소하고 옆에는 낭떠러집니다. 아, 조심하십시오. 옆에 이 밧줄이 있어요. 밧줄 잡고 올라가, 내려가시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 지금 바위산 같은 데를 봉우리처럼 이렇게 올라오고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아, 다 올라갔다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착각했어요. 아, 그, 다시 한번 느낍니다. 대한민국에 쉬운 산은 없다. 아우, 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드디어 다 왔습니다. 저는 운무산 정상에, 어디야? 운무산 정상에, 아, 정상이 어디지? 아이고. 운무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우! 운무산 구백팔십 미터, 운무봉으로도 불리네요. 여기는 주소지는 홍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와. 자, 육십팔 분 걸렸습니다. 사방이 뚫려 있습니다. 정상부입니다.
저기가, 저기가 태기산인가 봐요. 보이시나요? 풍차. 이제 풍력발전, 풍력발전소가 저기 있는 거 보니까, 와, 저기가 태기산인가 봐요. 끝에는 와, 저 위에는 무슨 저수지인지 뭔지인 것 같고, 그 밑으로 뭐가 쭉 내려옵니다. 조금 아쉬운 건 완전 맑지 않다는 거. 아, 저는 이제 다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점 회귀 할 거고요. 밑에서 뵙겠습니다. 지금 바닥 보이시나요? 지금 위에 있는 눈이 녹아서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자국입니다. 곰보처럼 돼 있죠. <laughs> 위에서 비처럼, 비처럼 계속 떨어집니다. <laughs> 보이시나요? 아예 그냥 이렇게 파여서 그냥 신발에 묻어버립니다. 이렇게 털어내야 돼요. <laughs> 털어야 돼. 이 눈이 잘 뭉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가는 길에 신발에 또 아이젠이 또 뾰족뾰족하니까 눈을 아주 그냥 기똥차게 뭉치네. 아주 그냥 내려가는 길이 너무 힘듭니다. 발을 계속 털면서 내려가야 돼요. 아휴.
네, 여러분, 저는 하산을 다 마쳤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들머리 있는 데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 운무산은 초반에 이제 임도길을 따라 올라가죠. 임도길은 뭐 전혀 뭐 힘들지 않아요. 그리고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눈이 너무 이쁘게 쌓여 있어 가지고 아, 볼 게 너무 많았습니다. 임도길은. 임도길을 지나서 그 다음에 산길로 접어들죠. 산길로 접어들자마자부터는 뭐 그렇게 많이 경사가 높지 않아요. 하지만 한 조금만 가시면 그럼 거기서부터는 이제 그냥 경사가 시작됩니다. 음, 그냥 거기서부터는 그 약간의 능선, 한 백 미터, 백오십 미터의 능선을 제외한 모든 구간이 다 급경사 구간입니다. <laughs> 제가 오색 코스, 설악산 오색 코스를 비교했던 게 농담 아닙니다. 여기는 정말 그 어느 강원도 홍천의 어느 시골 구석탱이에 있는 산인데, 와, 역습이에요. 이건 진짜 구석탱이 산의 역습. 오, 여기는 뭐 급경사 아주 뭐 짜릿합니다. 하지만 거리는 짧다는 거, 일 점 육 킬로미터. 하지만 <laughs> 경사가 높아서 거리가 줄지 않는다는 점 유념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바위 봉우리 같은 데로 올라가야 되는데 거기는 옆에 밧줄이 있긴 하지만 굉장히 위험합니다. 옆에 절벽이에요. 그래서 조심해서 조심해서 다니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요, 여기 오시면 조심해서 산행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또 남겨놓겠습니다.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마운틴 브레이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하산 시간은 워치 시간으로는 두 시간 삼 분이고 열 시 사십사 분입니다. 두 시간 이십 몇 분 정도? 네, 그 정도 걸렸네요. <laughs>